케이블카를 이용해 주신 승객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케이블카는 설악동을 출발하여 종착지인 관음성까지 약 천이백 미터이며 최대 초속 팔 미터까지 운행 가능합니다. 이곳 설악산은 봉우리마다 바위가 줄지어 있고 빛깔이 눈처럼 하얗다고 하여 설악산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 어, 갑진년 새해 첫날에 설악산 왔습니다.
뒤로 북쪽을 향해 보이는 바위는 해발 팔백칠십삼 미터, 둘레가 삼 킬로미터가 넘는 거대한 바위로 울산바위라고 불리며 설악동을 출발하여 약 두 시간이면 바위 정상까지 오르실 수 있습니다.
설악산 높이만큼 더 높게, 어, 오르고 바다처럼 넓게, 네, 아, 새로운 마음으로 설악산에 왔어요.
또한 울산바위를 오르는 길목에는 산사락이 흔들어도 흔들린다는 흔들바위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직접 걸어 올라가시면 볼 수 있지만 케이블카 내에서는 흔들바위가 보이지 않습니다.
하얀 설눈이 참 장관입니다. 케이블카 안에서 바라보는 설악산의 주변 경관, 경관 좀 보세요.
창밖을 보시면 또 한 대의 케이블카가 지나가겠습니다. 내려가는 케이블카는 보시기에 대단히 빠른 것 같으나 두 대의 케이블카는 똑같은 속도로 운행이 되며 이곳에서 항상 교차되고 있습니다.
아름답죠?
종착지인 관음성은 해발 칠백 미터이며 고려조 몽고족의 침입을 피하기 위해 권씨와 김씨 두 장군이 이곳에서 성을 쌓았다 하여 관음성이라고 부르며 그 당시 유물인 석축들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대박! 완전히 대박이다. 와, 멋있다.
왼쪽 정면에 우뚝 솟은 바위는 대나무 숲처럼 생겼다고 하여 죽순봉이라 부르며 이어서 끝까지 펼쳐진 바위는 병풍을 펼쳐놓은 것 같다고 하여 병풍바위라 부르고 있습니다.
아름답다. <gasps> 뭐라고 표현해야 되나. 너무 멋있어. 너무 좋아. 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어떡해. 너무 좋아. 어, 너무 좋아.
관음성에는 승강장을 기준으로 위로 이백 미터 거리에 정상인 봉화대가 있고 백 미터 아래에는 알락나무와 팔백 년이 넘는 수령을 가진 소나무, 무악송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와, 대단. 와, 대단하다. 아, 저 바위에 암벽 봐봐요. 와, 엄청나지.
잠시 후 케이블카가 홈에 도착하겠습니다. 아울러 관음성 전 지역이 금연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와, 이거 봐요.
또한 건물 밖에서는 술을 마실 수도 없습니다.
아, 대청봉까지 올라가고 싶은데, 아, 아, 제가 장비를 다, 다 갖추지를 못했어요.
저 역시 과태료가 부과되오니 다소 불편하시더라도 술과 담배는 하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다녀오십시오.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와, 너무 이쁘다.
구경을 마치고 내려가실 때는 탑승 시간과 상관없이 줄 서는 순서대로 탑승되고 있습니다.
<laughs> 말로 표현을 못한다. 이거는 직접 와봐야 돼.
탑승권은 왕복권으로서 관음성에 남아있는 잔류인원을 확인하기 위해 한 번 더 사용하오니 버리지 마시고 잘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진짜 와봐야 돼. 야, 여기 아이젠 안 끼면 여기 못 올라가요. 저는 아이젠을 차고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안 올라와? 눈꽃이 활짝 피었어요. 가지마다. 어, 너무 아름답다. 아이젠 안 하셨네. 넘어지지 않도록 조심해야 돼. 와, 아름답죠? 와, 새해 첫날 제가 설악산에 설눈을 보고 있습니다. 아름답죠? 올해는 못 볼 줄 알았는데 아, 너무 감, 감동, 감동스러워요.
아, 아름답다. 아, 아름답다. 와, 너무 좋다. 안녕하세요.
여기 하나 찍어봐. 전체.
실례합니다. 와, 너무 좋다. 너무 좋다. 그냥 막 좋다. 좋다, 좋다. <laughs> 너무 좋다. 아, 너무 좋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너무 좋다. 그냥 좋다 이 말, 뭐 달리 말이 <laughs> 없어. 감동. 하, 그래서 설악산인가 봅니다. 그래서 설악산인가 봐요. 자, 여기서 인사 마무리 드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